이번 시간에서는요, 저희 중국어로 우리 가족들을 소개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. 자, 같이 한번 차근차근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우리 들어가 볼까요?
这是我爸爸。
함께 보실게요. 这是我爸爸。这是我爸爸。这是 이분은 입니다 라는 의미예요. 这자가 이 라는 의미고요. 是입니다. 누구냐면요. 我爸爸, 我는 나였죠. 자, 나의 爸爸, 아버지, 아빠입니다. 자, 붙여서 한번 읽어볼게요. 这是我爸爸. 시작. 很好。